울고 싶어.
이제는 아니죠, 이젠. 이제. 이제는 아니죠, 이젠. 이제.
응?
이제는 아니죠, 이젠.
자,
이젠.
이젠.
마지막 체크.
처음에 이젠으로 들었어?
이젠으로 적긴 적었는데.
그래요. 이젠이 더 나을 수도 있는
이젠 또 이제 또보다.
네.
이제는 또 어디서?
이제는 또 누구 맘을 뺏을 거니?
근데 동현이가 마지막에 요런 거 하나로 해가지고 초창기에는 아. 동현이 덕을 많이 봤단 말이야.
아.
또딱형으로 갔지.
그치?
또딱형.
지금 빨리 빨리.
들었어, 들었어.
동물적인 감각으로 들었습니다.
뭔데, 뭔데요?
딱!
키 너 얘기해.
키!
또 첫눈에 훅 반해 버린다는
또? 또 딱이야, 또 딱.
또는 안 들릴 확률이 있어요.
그러면, 그러면 또로 가는 게 맞지. 그러면, 그러면 또로 가는 게 맞지.
정말 이게 잠깐 분명히 정확하게 디귿 디귿 아 기억 정확하게.
어떻게?
아, 아 이건 아무도 못 들어.
그러다가 점점 점점 그 이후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매미가 아들, 복덩이 아들이
점점점 고개
맞아, 맞아.
좋아, 지금. 행운이 왔어.
어, 기운 좋다.
그건
이거 틀리면 큰일 나는데.
어, 동현의 젠으로 가요.
아니, 아니 잠깐만.
젠으로.
자, 똑딱이 형에서 새로운 도전.
믿어.
젠이냐, 제냐.
이젠으로 가, 오빠.
그래 어차피 뭐.
매미가 보고 있습니다.
네. 이젠.
젠으로 갑니다. 자, 이제 이 차 시도.
아, 맞아 각오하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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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울고 싶어.
자, 제가 큐 하면 하셔야 돼요.
아이 진짜.
아유, 까다로워, 정말.
우리도 못 푼 거야.
못 푼 거죠, 못 푼 거야.
우리도.
자, 입대전 마지막 노래가 될지. 홍기의 라이브 불러 주세요.
난 울고 싶어. 이젠 또 어디서 누구 마음을 빼앗아가며 나를 울게 할까.
야, 야, 확 파고든다.
야 이거.
확 파고들어. 이러고 나서 과연 어떻게 될지 결과 보여 주세요.
맞아.
자, 결과는
이젠 이젠.
젠.
이젠, 젠, 젠, 젠.
제발 먹고 가라, 홍기야.
자, 결과.
고기!
우리
매미
매미는 복덩이다.
기운이 좋다니까.
야, 형, 됐다, 형.
매미는 복덩이다.
이 차 시도만에 들어보시죠.
나도 울고 싶었어.
대박이다.
아. 대박.
야! 어, 이 젠 마지막에.
와.
젠.
오늘 믿어주셔가지고.
그대로 가시면 됩니다. 식사 즐겨주세요.
와.
진짜 푸짐하다.
근데 한우 맞네.
뭐야? <laughs> 진짜 좋아한다.
나 진짜 부드럽다.
뭐야, 이거 뭐 이렇게 부드러워? 이거.
와, 진짜
녹아요. 녹아요?
음. 고기 진짜 부드러워.
아, 그냥 쏙 빠져 뼈.
와.
뭐야?
한우는 한우 엘레는 이렇게 부드럽구나.
응, 한우는 원래.
네.
아이고, 홍기가 또 이렇게. 진짜 맛있어.
아, 그게 병어였나?
이렇게 부드러워.
그럼 이제 홍기 씨 우리 다 먹어봤잖아요. 병어랑 갈비랑.
네.
어떤 게 더 나은
아, 이게 더 나은데요?
결국 고기야.
와.
진짜 녹아.
진짜 녹아. 대박이야.
근데 잠깐만요. 누가 갈비를 맛있게 먹어가지고 손톱이 빠졌는데.
어? 어? 무서워.
누구 손톱이에요?
어?
유주 손톱 빠졌어요.
네? 공포영화 됐어.
아, 영양.
고기 너무 맛있게 먹다 보니까 고기 갈비 뜯으면서 손톱도 뜯어버렸어요.
아이고, 이거 손톱.
아, 병원 가야 돼. 영양실조야, 영양실조.
괜찮아요?
네네, 다 붙이면 돼.
괜찮아요? 유주 괜찮아요?
아, 그래? 아. 깜짝 놀라서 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손톱이 있는데.
갈비 뜯다 손톱 뜯어.
엘에이 송갈비.
아, 그래? 손갈비구나.
예, 예.
깜짝 놀랐네.
엘에이 송갈비.